안녕하십니까. 부통연의 조성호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매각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좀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주위에. 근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회사를 매각을 하는 것이 최고의 돈 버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대기업도 마찬가지로 좀 어느 정도 중소기업도 이렇게 <clears throat> 큰 회사들 보면 사실 어느 정도까지 최고조까지 올려놓고 회사를 매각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들어오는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회사가 인지도가 있고 어느 정도의 파워가 있느냐에 따라서 금액을 아주 적게 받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높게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키워서 매각을 하면 굉장히 많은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대기업도 있고 우리 중소기업체도 있고 많이들 있지만 대체적으로 회사를 우리가 뉴스를 보면 회사를 매각했다는 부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강남의 부동산 아니면 강남의 빌딩들을 사놓는다든지 이런 걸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개인들도 뭔가를 키워서 그거를 팔아서 매각을 해서 수익 구조를 만들 수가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평생 근무를 하시다가 이제 퇴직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조그만 사업체를 운영하다가 이제 힘드니까 나는 뭔가를 좀 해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노후를 생각해서 이제 그런 것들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대체적으로 음식점이나 치킨집이나 여러 가지 생각들 많이 하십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나와갖고 내가 그냥 대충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거나 좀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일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할 때는 내가 진짜 사업가 마인드로 아주 강한 그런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음식점 같은 경우를 잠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음식점을 만약에 나와서 탁 차렸어요. 근데 말 그대로 그냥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음식점 하나 차려서 그냥 밥만 먹고 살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니. 내가 사업가 마인드로 내가 이걸 키워서 나도 매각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강한 마음을 갖고 하시는 분하고 안 하시는 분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음식점 같은 경우도 한 1년, 2년 쫙 바짝 키워가지고 그거를 매각을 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권리금이 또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권리금을 받고 이렇게 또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가면은 아주 우리가 수익 구조로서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돈 버는 거 이렇게 우리가 어렵다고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주위를 한번 쫙 둘러보시면 돈 버는 방법 진짜 많습니다. 돈 버는 방법 중에 이 매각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 부동산도 모든 것도 이 매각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매각이 잘 돼야 수입이 생기는 거지, 매각을 잘못하면 수입이 안 생기잖아요. 옆에 사람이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그냥 아, 나도 부동산 한번 투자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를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요. 이 부동산도 사업가 마인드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진짜 너무 질적으로 너무 차이가 납니다. 이 부동산도 상승장이 있으면 하락장이 존재하거든요. 자, 그러면 상승장에 갖고 계셔야 될 부동산이 다 따로 있고요. 하락장에 갖고 계셔야 될 부동산이 다 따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승장에 최고 고점에 좋은 물건 하나 좋은 가격 받아서 탁 매각하시고 그 돈을 가지고 하락기에 아주 좋은 거 싸게 해서 하나 또 구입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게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사업가 기질이 있는 사람하고 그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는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없는 사람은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을 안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사업가 마인드 있는 분들은 어떤가요? 벌써 그런 거, 상승장, 하락장 이런 것도 구별할 줄 알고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매각 너무 좋은 단어 아닌가요? 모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매각이라는 건 존재합니다. 물건을 사는 것도 있지만 파는 거, 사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파는 거를 잘 팔으셔야만이, 그거를 잘 키워서 만들어서 매각을 잘 하셔야만이 우리한테 평화로운 노후를 맞이할 수 있고 나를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돈이라는 게 얼마만큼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가 차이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시점에 매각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인터넷에 부통연이라고 쳐보시면 아주 좋은 정보가 많으니까 여러분들 꾸준하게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부자 한번 돼보자고요. 자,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